안녕하세요 여러분. 쌤이 오늘 새로운 장비를 장만했어요. 그래서 수업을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풀이 한번 보죠. 자, 여기 순환소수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잘 만들었는지 한번 보래요. 자, 지금 보니까 0.21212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를 순환소수로 고쳤는데 이렇게 고쳤어요. 잘한 걸까요? 네, 한번 확인해 보죠. 21, 21, 21 이 반복되고 있으니까 0.22라서 똥똥 하는 거 맞습니다. 잘했어요. 니은 한번 보죠. 2.3245, 3245가 반복되고 있죠. 그러면 3245가 반복되고 있으니까 점을 3245에 다 찍어주는 게 맞을까요? 아닙니다. 이렇게 처음과 끝에만 찍어주는 거 잘했어요. 니은도 잘했어요. 디귿 한번 보죠. 0.521, 51이 반복되고 있죠. 그러면 5, 1 3개 다 접 찍어주는 거 맞습니까? 이렇게? 아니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디귿 틀렸어요. 네, 리을 한번 볼까요? 리을은 보니까 1.23, 123, 123 꼭 1, 2, 3이 반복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아니에요. 반복되는 건 소수 뒷부분만 봅니다. 앞에 건 신경 안 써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보면 2, 3, 1, 2, 3, 1, 2, 3, 1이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1.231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 틀립니다. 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만 됩니다. 이 외에도 기상천외한 오답들이 많은데 요 정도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한번 보죠. 2번 문제는 이렇게 나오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걸 물어봤는데 이렇게 나오면 일단 뭐부터 시작해야 돼요? 네, 민지가 잘 대답해줬는데 약분부터 해줘야 돼요. 약분. 그럼 이렇게 4 되고요. 이렇게 또 약분하면 이렇게 2 되죠. 즉 얘는 5분의 2예요. 자, 얘도 약분해보면 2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죠. 여기 2 곱하기 3분의 1이네요. 얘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3으로 약분하면 이거 얼마니? 22인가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하면 2고 이렇게 또 약분되네요. 결국 이거 2분의 1이에요. 2분의 1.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는데 약분하면 별거 아니라고. 얘도 보자. 5, 2 곱하기 7분의 5겠네요. 얘는 약분하면 3. 그래서 2의 제곱 곱하기 5분의 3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약분된 것들을 보는 거예요. 자, 이제 약분된 것들이 이제 요걸 보고 유한소수인지를 확인할 건데 이 약분된 분수에서 뭘 봐야 될까요? 선생님 얼굴 봐야 될까요? 보이지도 않는데? 아니죠. 여기 분모를 봅니다. 분모를.
분모하에서 특히 여기 숫자들을 보는 거예요. 여기 숫자들. 지수 말고 밑에 있는 큰 숫자들. 그래서 쌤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이게 바로 뭐냐면 바로 소인수예요. 소인수. 빨간색으로 동그라미 친 게 소인수인데 이 소인수가 2나 5뿐이어야 유한소수입니다. 1번부터 보죠. 5. 2나 5뿐이네요. 되죠. 니은 2나 5뿐입니까? 아니죠. 3이 있죠. 그래서 안 돼요. 얘는 2나 5뿐입니까? 돼요. 얘는 2나 5뿐입니까? 안 되죠. 왜 안 돼요? 네. 7이 있어서 안 되는 거예요. 미음 2나 5뿐이에요? 네, 맞습니다. 기역, 디귿, 미음이 되겠습니다. 자, 3번 한번 보죠. 0.63 땡땡을 분수로 고치는 과정인데 빈칸을 채워넣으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 공식 써서 알고 있어요. 이거 점이 두 개, 숫자 두 개가 반복되고 있죠. 그러니까 9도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63 약분하면 11분의 7, 9, 63. 그러면 이제 그래도 이게 정석이니까 중간 과정들도 채워봅시다. 자, 0.63636363. 아, 그리고 공식 쓰는 것만 할 줄 알면 큰일 나요. 이거 중간 과정 꼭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6.6363, 0.636363. 숫자 두 개씩 반복되고 있죠. 그러면 110을 곱할까요? 100을 곱할까요? 1000을 곱할까요? 맞아요. 다혜가 잘 얘기해줬는데 숫자가 두 개가 반복되고 있으면 공이 두 개, 즉 100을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100 곱하고 100 곱하고 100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100 곱에 피나겠죠. 그러니까 100은 한 번만 곱합니다. 이렇게. 네, 100을 곱하면 이렇게 100x가 돼요. 자, 이제 100x에서 그러니까 즉 요 2번에서 1번을 빼면 어떻게 되냐면 100x에서 x를 빼니까 99x, 63.636363에서 0.636363을 빼니까 63. 그래서 99분의 63이 됐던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학습지 풀이였고요. 뒤에 5, 6, 7번까지도 오늘 풀이를 하려고 합니다. 요거 설정을 조금 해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좀 어지럽지? 좀만 참아줘. 오케이. 자, 이제 한번 보죠. 자, 13분의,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자, 분수 13분의 4를 소수로 바꿨을 때 소수 13번째 자리의 숫자와 소수점 자리. 와, 이 문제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이거 진짜 4를 13으로 나눠볼까? 계산기 딱 꺼내가지고. 이 뭐 그런 방법도 있죠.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요. 계산기 좀 꺼내볼게. 야, 이건 아닌 것 같아. 계산기 다시 넣을게. 자, 이거 계산기로 하는 것도 27번째 자리 어떻게 구해? 이거는 별 수 없어요. 한번 나눠봅시다. 자, 4를 13으로 나눕니다. 0.3 그럼 39, 10 0이네요. 0, 아니다, 아니다. 이거 아닌데. 자, 다음에 바로 못 오죠? 이제 100 되네요. 자, 얼마냐면 뭐 9 하면 안 되고요. 8도 안 되고 7 되겠네요. 7, 3은 21, 2 올려주고 7에서 9, 11. 그럼 90 되죠. 자, 이번엔 얼마 써야 될까요? 6 해야 되겠네요. 6, 3은 18, 1 올려주고 7. 이번엔 12, 120 되겠네요. 자, 이제 보죠. 13에다 얼마를 곱해야 될까요? 9 해볼까요? 9. 9, 3은 27, 2 올려주고 2 여기다 써놓을게요. 9랑 2랑 더하면 110이죠. 30. 자, 이제 2 해야 되겠네요. 26 하면 40. 아이고, 돌아 또 40이지. 자, 이제 그러면 또 3일 거 아니에요. 3. 그럼 이제 39, 10. 막 이렇게 반복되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복되는 거야. 즉 13분의 4는, 쌤은 지금 공간이 부족해서 이렇게 쓰지만 너네는 이거 깔끔하게 연습장에다가 푸세요. 0.307692 땡땡. 이거 헷갈리니까 좀 지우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13번째 자리. 여기서 여기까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자리잖아요. 여섯 자리. 자, 그러면 다음 여섯 자리도 있겠죠. 3에서 시작해가지고 2에서 끝나는 다음 여섯 자리도 있겠죠. 맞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2자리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여기가 13자리일 거 아니에요? 시작이 뭘로 되겠어요? 3으로 시작하겠죠? 그래서 13번째 자리 숫자는 3입니다. 자, 27번째 자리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계속 이렇게 하면 또 복잡한 건 매한가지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봐봐요. 이거 13번째 자리예요. 13을 2로 나눠, 6으로 나눠봐요. 그럼 나머지가 얼마예요? 1이죠. 나머지가 1인 게 1이라서 첫 번째, 그러니까 순환 마디가 이게 바로 순환 마디잖아요. 13을 6으로 나누어서, 이 6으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1이면 순환마디의 첫 번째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27번째 자리를 구하고 있어요. 얘를 6으로 나눕니다. 나머지가 얼마예요? 27을 6으로 나누면 6, 4, 24, 나머지가 3. 순환마디에서 몇 번째 자리가 될까요? 바로 1, 2, 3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소수 27번째 자리의 숫자는 7이에요. 그럼 이제 둘을 더하면 얼마일까요? 10이 되겠네요. 그래서 5번의 답은 10입니다. 자, 요약 정리를 조금 해볼게요. 요약 정리를 하면 <clears throat> 13분의 4를 먼저 나눠요. 그럼 0.3 얼마 얼마 2 이렇게 돼요. 여기는 6자리예요. 또 3 얼마 얼마 2가 반복되겠죠. 또 6자리예요. 또 3 얼마 얼마 2가 반복되겠죠. 또 6자리예요. 근데 이미 한 개는 나왔어요. 여기가 13번째 자리거든요. 그래서 요건 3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또 27번째 자리를 찾아내야 되는데 이것도 노가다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13을 6으로 나누어요. 그럼 나머지가 1이죠? 그럼 요 첫 번째 숫자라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27도 6으로 나누어요. 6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죠? 3이면 여기서 세 번째 자리에 있는 요게 바로 여기 온다는 얘기예요. 7이에요. 알고 보니까. 그래서 답이 10이라는 거죠. 자, 5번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6번 가죠. 아니 또 뭘 또 잘못 봤대. 기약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는데 분모를 잘못 봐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민철이 또 분자를 또, 애들 왜 이러냐. 자, 이거 좀 빠르게 공식 써서 한번 가봅시다. 99분의 36 두 개니까 99, 그 다음에 236 빼기 2 이렇게 됩니다. 다 쓰고 순환 안 하는 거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99분의 234. 이게 미니가 잘못 본 숫자예요. 근데 지금 약분해야 되나? 약분도 해야 되겠네요. 약분하면 11분의 9로 약분하면, 아, 약분도 참 어렵게 돼 있다 이거. 3으로 먼저 약분해 볼게요. 3, 7에 21, 3, 8에 24, 또 3으로 약분하면 3, 2, 6, 3, 6, 28, 26이네요. 자, 이제 민철이는 이렇게 봤는데 이것도 99분의 148 빼기 1이죠. 그럼 99분의 147. 요거 3으로 약분하면 33분의 3, 4, 12, 3, 9, 27 이렇게 됐네요. 얘가 분모를 잘못 봤다는 건 분자는 잘 봤다는 얘기 아닐까? 그럼 26은 맞다는 얘기죠. 이거 분자예요. 이거 분자. 얘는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분모는 잘 본 거잖아. 그럼 이게 분모예요. 그럼 답은 뭐겠어요? 33분의 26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답은 33분의 26이 됩니다. 이해 가요? 그러니까 이거야. 미니는 분모를 잘못 봤으니까 분자는 제대로 본 거야. 민철이는 분자를 잘못 봤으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분모는 잘 본 거야. 그래서 얘네 둘을 합치면 이건 거. 오케이? 이해갑니까? 자, 다음 보기 중에 유리수를 모두 고르시오. 유리수는 두 가지예요. 유한소수거나 순환소수거나. 둘 개 다 유리수예요. 그러니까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만 아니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요거 유한소수니까 돼요. 요거 유한소수니까 돼요. 4, 5, 6, 7, 8 이거 순환마디가 보입니까? 이 순환한다는 근거가 없죠. 이 디귿 안 돼요. 얘는 순환한다는 근거를 딱 여기 남겨놨죠. 이거 돼요. 이거 순환 안 한다고 앞전에 한번 얘기했었죠. 이거 당연히 유리수죠. 유리수는 유한소수거나 순환소수인데 이거 분수로 나타내면 소수로 바꾸면 순환소수 되잖아요. 그리고 이건 이번에 배운 거고 1학년 때 하나 배웠죠. 유리수는 분수, 자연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나면 다 유리수라고 했었죠. 그래서 애초에 얘는 이 모양 자체가 유리수입니다. 자, 그래서 가능한 게 기역, 니은, 리을, 비읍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쌤이 지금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렇게 글자도 좀 더럽고 설명도 두서없는데 앞으로 좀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누르지 마세요.